나는 정말 몰랐어요. 내가 소중한 사람인 걸. 하지만 이젠 알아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잘 보냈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정말 빨리 지나갔죠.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고 또 꽃주일이라고도 해요. 우리 친구들 꽃처럼 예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향기를 전해주는 그러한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충현교회 아동부 어린이 여러분, 그동안 잘 지냈나요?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한 지 두 달 반이 지나서 선생님은 무척 보고 싶답니다. 코로나십구로 우리 어린이들이 학교에도 가지 못하고 집에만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지루하지요? 그래도 가정에서 예배 잘 드리는 여러분 사진을 보니 너무 예쁘고 감동적이었답니다. 어서 빨리 코로나십구가 지나가고 우리들이 예전처럼 학교도 가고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준서, 이형진, 이주윤, 이성연, 임은빈, 김영인, 이소윤, 윤혜림, 이나린, 이참결, 박건호, 정채은, 박서연, 노윤아, 김준혁, 황준혁, 이성환, 이정현, 안진현, 장하영, 김민주, 이나연, 우리 아동부 학생들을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가족들과 건강하게 하루하루를 계획적으로 보낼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주일날 교회 오지는 못하지만 영상으로 예배 잘 드리게 하시고 학교 수업도 온라인으로 빠짐없이 집중하여 공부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어린이들을 많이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은 교회에서는 어린이 주일로 지킵니다. 어린이 주일을 꽃주일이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천팔백칠십 년 미국 한 회중교회에서 어린이 주일에 예배당을 꽃으로 장식하고서 샤론의 꽃 어린이라는 제목으로 어린이 주일 예배를 드린 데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꽃주일이라고 부른 적이 있었습니다.
꽃주일이라 부르던 그 당시에는 어린이 주일이 되면 교회마다 꽃으로 아름답게 장식하여 꽃이 활짝 피는 계절에 느껴지는 아름답고 생명력 있는 분위기처럼 어린이들이 아름답고 생명력 가득하게 자라기를 바라며 기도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멋진 어린이 주일, 꽃주일인 오늘 하나님께서는 꽃과 같이 예쁘고 멋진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요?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제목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친구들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나요? 맞아요. 찬양 가사죠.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들어보셨죠? 예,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친구들, 오늘은 목사님이 퀴즈를 하나 준비했어요. 모기도 미음, 이응, 미음, 치읓, 디귿 소리가 난다. 초성에 알맞은 말이 무엇일까요? 힌트는 이 말은 우리나라 속담입니다. 아시겠나요? 정답은 모기도 모이면 천둥 소리가 난다 입니다. 이 속담의 뜻은 보잘것없고 미약하고 아주 작은 것이라도 많이 모이면 큰 힘을 낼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바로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특별하지 않은 보통의 사람들이 모여서 아주 놀라운 일을 이룬 이야기 속으로 지금 목사님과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상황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계신 하늘나라로 떠나시고 난 뒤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언제나 자신들과 함께 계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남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고 명령하신 후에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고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예수님을 배반한 제자 가룟 유다를 대신할 새로운 제자를 뽑았습니다. 바로 맛디아라는 제자가 선출되었습니다. 이후 오순절이 되었어요. 오순절은 이스라엘 삼 대 절기 중 하나로 유월절 이후 오십 일째 되는 날을 이야기합니다. 아주 큰 절기입니다. 그날도 제자들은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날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어디선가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 같은 것이 온 집안에 가득했어요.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나타나 그곳에 있던 각 사람 머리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성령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각각 다른 나라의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순절은 큰 절기이므로 여러 지역에서 흩어져 살던 많은 유대인들이 모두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살던 지역의 말소리가 들려오자 여러 지역에서 온 유대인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어, 이상하네. 저 말을 하는 사람들은 모두 갈릴리 사람들이 아닌가요? 그런데 어떻게 저 사람들이 다른 나라의 말로 이야기하는 거지요? 우리 친구들, 이거의 비밀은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기록되어 있어요. 기도하던 제자들이 얼마나 많은 나라의 말로 이야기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아멘.
이렇게 수많은 지역의 말로 이야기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큰 일을 이야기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우둔한 사람들은 이렇게 놀라운 광경을 보고도 흠, 저 사람들이 술에 취했군 이라며 빈정거렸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런 일이 생긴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그 자리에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을 대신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위로하시는 분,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경건한 모습으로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언제나 빠지지 않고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 지금 성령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맞습니다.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계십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 바로 우리 친구들의 주일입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데에는 나이가 어려도 상관이 없고 성별도 국가도 아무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성령님을 원하는 어린이들에게 선물같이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처럼 늘 모이기에 힘쓰고 성령님과 동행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번 한 주일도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며 매일매일이 승리하시는 멋진 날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린이 주일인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꽃처럼 아름답고 주위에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는 믿음의 친구들로 잘 자랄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미래를 축복해 주시고 책임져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온라인 수업을 할 때 지혜를 주시고 집에서 지내는 시간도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임을 기억하여 시간 관리 잘 할 수 있도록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생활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충현교회 아동부 학생 여러분, 사랑합니다.
어떻게 잘 지내고 있어요? 주인이하고 준수하고 형진이는 학교 입학을 했는데 아직 학교 못 갔죠? 선생님이 누군지 그립지요? 집에서 공부하는 게 힘들지요? 아마 곧 개학하면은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기다릴 것 같아요. 우리 육 학년 학생들은 어때요? 집에서 공부하고 지내는 게 훨씬 더 재밌고 편안하나요? 우리 모든 아동부 학생들 답답하고 힘들지만은 집에서 맛있게 잘 먹고, 그리고 때로는 공부할 때 힘이 들지만은 또 즐겁게 공부를 하고 집에서 가족들과 아, 기쁘게 잘 지내기를 바라겠습니다. 목사님은 이 경대를 참 사랑하는데 경대 가면은 나무들이 참 많아요. 요즘은 이 팝나무에 꽃이 피었는데 그 꽃을 볼 때마다 너무너무 감사하면서 한편으로는 우리 충현교회 아동부 여러분들도 저 나무처럼 잘 자라나서 꽃도 피고 또한 잎에서 사람들이 필요한 산소도 내뿜고 그리고 그늘도 되어주고 나중에는 목재도 만들어서 그냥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고마운 존재가 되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봤어요. 아마 예수님께서도 우리 충현교회 아동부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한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 이런저런 힘든 거 있지만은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잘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말 아름다운 삶을 살길 바란다라고 말할 것 같아요. 오월이 되니 어린이날이어서 바깥에 나가지를 못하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목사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동부 학생들을 특별히 사랑하시고 안아주시고 격려하시고 손잡아 이끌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먹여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또 마음의 위로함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우리가 때로는 무엇을 해야 될지 알지 못하고 방황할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가르쳐주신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형상을 사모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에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정말 푸르고 건강한 나무처럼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런 복된 삶을 살길 다짐하는 아동부 학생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준서, 형진이, 주윤이, 성현이, 은빈이, 영인이, 소윤이, 혜림이, 나린이, 참결이, 건호, 채은이, 서연이, 유나, 김준혁, 황준혁, 성환이, 정현이, 진현이, 하영이, 민주, 나연이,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온라인으로 하는 수업 어때요? 학교보다 나은가요? <laughs> 힘들죠? 우리 친구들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다음 주일까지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고 사랑합니다. 안녕.